현 중1 여아입니다. 중등선행을 숨마센 일품으로 하고 상위권 학생들에 맞게끔 튼튼하게 잘한 거네요. 현행 A급 A 부분만 하면서 진행 중입니다. 곧 고등선행 예정인데 현 중1이니까 중2 올라가는 학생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속도입니다. 예비 중2 때 고등선행 들어가는 거 안정적으로 하고, 숨마쿰 라우데를 친절한 책이라고 좋아해서 고등선행 시 숨마 센으로 하면 될까요? 기본 정석과 센으로 진행하면 될까요? 고등선행을 학원 없이 한다고 해서 불안합니다. 고등교재는 중등교재보다 난이도가 급상승이에요. 급상승. 일단 중등 숨마쿰 라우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상위 한 20% 애들 정도면 무난하게 보는 책이고, 중등 센 일품 요까지가 상위 한 20% 정도는 무난하게 보는 책들이에요. 요 정도 일품 수준까지가. 문제는 고등 숨마쿰 라우데가 꽤 어렵습니다. 고등 숨마쿰 라우데는 수리논술 교재로도 많이 썼어요, 옛날에. 꽤 어려워. 꽤 중등이랑은 훨씬 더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등 센 수학도 굉장히 어렵어요. 시단계 거의 못 푸는 애도 엄청 많아요. 시단계. 그러니까 중등보다는 훨씬 수준이 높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체감 난이도는 중등 일품보다 고등 센 수학을 훨씬 어려워요. 훨씬 아이들이 시켜보면. 기본 정석도 굉장히 어렵죠. 연습 문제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보통은 안정적으로 가려면 고등학교 같은 경우 그래서 이제 개념서 같은 경우도 보면 기초 개념서들이 있어요. 정말 쉬운 기초 개념서들이 있는데 왜 기초 개념서들이 있냐? 초중등도 있죠. 예를 들면 디딤돌 원리라는 그런 초등이 있고, 중등은 기초 개념서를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중등은 베이직센 같이 연산책은 있지만 기초 개념서는 없는데 고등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등은 개념서 자체를 이해 못하는 아이들이 거의 제가 한 50에서 60% 정도가 있어요. 쉬운 개념서로 해도 쉬운 개념서도 못 알아듣기 때문에 기초 개념서라는 게 고등은 있을 정도, 5, 60% 학생들을 위해서. 물론 이 학생들이 기초 개념서를 한다고 성적이 오르진 않죠. 딱 그 정도 수준만 나오게끔 만든 책이니까. 그래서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거는 중학교 거보다 굉장히 어렵다. 물론 그 와중에 기본 정석이나 실력 정석으로 독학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독학하는 아이들이 있는데 만만치는 않을 거예요. 제 경험상. 제 자녀들이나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초등부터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은 이제 개념 독학 연습을 해서 중등 과정 아이들이 개념 독학으로 다 했거든요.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고등 과정 같은 경우는 개념 독학을 도전을 시켜봤는데 아이들이 하기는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시간이. 이렇게 하면 1년이 걸릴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 시간까지 너무 오래 걸려서 저는 강의를 듣는 방식으로 고등과정을 해주고, 쉬운 단원 같은 경우는 개념 독학으로 아이들이 이해하고 풀게끔 이렇게 시켰거든요. 그래서 가능은 한데 굉장히 어려울 거다. 제가 추천하는 건 혼공을 하고 싶으면 쉬운 개념서를 한 권 하는 게 좀 좋아요. 좀 안전빵으로 개념 원리라든지 개념 플러스 유형이라든지 좀 쉬운 개념서를 한 권 하고 나서 수마쿰이나 기본 정석으로 들어가서, 유형별 교재는 처음 할 때는 하지 말고, 왜냐하면 유형이 너무 많아요. 고등학교 교재가 유형이 너무 많기 때문에 유형별 교재하면 속도가 너무 안 날 수도 있어요. 일단은 뭐 핵심적인 개념을 범위가 넓기 때문에, 범위가 넓을 때는 예를 들면 마플 교과서 이런 것들이 양이 엄청 많거든요. 모든 유형이 다 들어있어요, 마플 교과서는. 근데 그런 책으로 하다 보면 오히려 아이들이 개념이 안 잡힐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교과서에서 필요한 핵심적인 개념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문제들이 있으면 그 양이 적거든요. 근데 모든 유형들을 다 집어넣은 걸 학습하다 보면 산만해지고 오래 걸려요, 아이들이. 추천하는 거는 그냥 시중에 있는 개념 원리나 개념 플러스 유형 같은 좀 쉬운 개념서에 해당하는 거를 가지고 유형서는 풀지 말고 한 권을 일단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정석이나 숨마쿰 라우데를 가지고 한 권을 덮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단계 유형별 교재로 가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천하는 방법은 고등수학 같은 경우는 속도가 오래 걸리거든요. 아이들이 속도가 오래 걸리는데 여기서 급하게 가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못 알아듣거나 소화가 안 됩니다. 초등하고 중등은 아이들이 개념을 배우면 체화가 돼요. 체화가 되는 느낌이 있어요. 아이들도 있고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중등 같은 경우도 물론 중등수학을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웬만한 아이들은 중등수학 개념을 들으면 개념의 양이 적기 때문에 양이 적으면 아이들에게 체화가 되거든요. 문제를 풀어가면서 개념이 익혀지는데 고등은 양이 많기 때문에 체화가 안 된 상태로 계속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를 배우면 이 개념들이 체화가 돼서 익숙해지고 위계적이잖아요. 수학이 위계적이니까 이게 체화가 된 상태에서 그 다음 과정을 가고 그 다음 과정 가야 이게 튼튼하게 이해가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학원에서 나가는 속도가 좀 빨라요. 아이들이 이해하는 속도보다. 평균적인 아이들, 최우수 학생 빼고 혼공으로 해도 괜찮은데 혼공으로 할 거면 좀 쉬운 개념서로 하고, 또 하나 추천하는 거는 유형서는 바로 안 하는 게 좋다. 이거 양이 너무 많으면 산만하다. 핵심적인 개념, 우리가 교과서에서 꼭 필요한 개념들만 일단은 안정적으로 익혀라. 그거 추천하고, 또 하나가 그럼 유형서 안 하면 진도가 아이가 늦게 나가면 뭔가 할 게 없을 수가 있거든요. 문제 풀 게. 저는 그때 추천하는 게 이제 중등과정 복습을 해라. 중등과정이 지금 1품까지 해놨으니까 블랙라벨이나 A급 정도는 남겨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차근차근 지금까지 안 했던 중등과정들을 중2 올라가면 중2 과정부터 해서 블랙라벨 중3 과정까지 그거를 블랙라벨 정도 해나가면서 고등과정을 좀 천천히 나가요. 천천히. 고등과정이 천천히 안정적으로 한 권이 끝나면 그다음부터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이렇게 혼공했던 애들은 제 경험상. 그렇게 하고 나면 기본 정석이나 수학 그냥 껌같이 아이가 소화를 할 거예요. 안정적으로. 그리고 나면 이제 고등과정 했던 거를 센수학 같은 유형별 교재로 복습을 시키면서 공통수학 2 다음 학기 거를 또 나가면 돼요. 그런 식으로 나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금 이 교재는 성공을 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다 이런 교재만 봤죠. 저도 그렇고 제 친구들이나 동료들도 보면 처음 하는 교재로 기본 정석, 실력 정석 이런 걸로 개념 독학으로 예전에는 다 했죠. 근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잘 이겨내야 되는데 멘탈도 굉장히 강해야 됩니다. 이거 하려면. 카이스트 물리학과 <laughs> 교수 요새 영상 나오는데 저랑 생각이 비슷해서 이제 가끔 뜨면 보는데 그분도 이제 실력 정석으로 독학으로 공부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실력 정석으로 공부하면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문제는 뭐냐면 한 권이 끝나잖아요. 한 권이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제대로 한 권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 속도가 빨라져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나쁘진 않은데 성공하면 아이가 또 한 단계 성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부머리 독서법에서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코스모스 책을 읽었더니 다른 책이 쉽게 읽히더라. 그런 거랑 똑같은 현상이에요. 자기가 어려운 실력 정석이나 기본 정석 이런 걸로 개념 독학으로 혼자 공부를 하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포기하는 아이들도 많지만 그걸 이겨내고 멘탈로 버텨내서 한 학기 과정이 6개월이든 1년이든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빨라집니다. 기본 정석 수준의 책들이 성장을 하는 거죠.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저도 최근에 한강 책을 5권 정도 읽었는데 다른 소설책을 보면 소설책 같지가 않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시가 굉장히 쉽게 읽혀요, 시. 예전에는 시 보면 좀 난해했는데 한강 책을 5권 읽고 시를 보니까 시를 이제는 읽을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